자, 크롭 크리터스 모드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이 모드는 작물에 생명을 불어넣는 작은 정령들을 통해 자동화된 농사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그걸 얻으려면 해당 파일인 크롭 크리터스를 다운받아야 해요. 알겠죠? 사용자가 8,800명이고 2달 전에 만들어졌고 하루 전에 업데이트 됐으며 계속 업데이트 중이에요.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바닐라 농사에 지치셨나요? 라고 하네요. 크롭 크리터스는 작물에 깃든 영혼들로 친근한 팀을 구성해 농장에서 일하게 하는 새로운 도전 단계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파브리치용이지 Forge용은 아니에요. 안타깝게도. 제작자가 Forge로 porting할지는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지만 정말 괜찮아 보이는 모드예요. 파브리치용이고 Forge용은 아닙니다. 구버전 1.1.1이고요. Window plus R, AppData, Roaming, Not Minecraft mod 폴더요. 보시다시피 저는 이 외에 GeckoLib도 있어요. 알죠? 3D 모델용으로 Architecture, Apple Skin. Apple Skin은 먹을 때 포화도를 볼 수 있게 해줘요. Ench Descriptions. 뭐 이건 이 모드에선 선택사항이에요. Fabric API 있고 Iris랑 Sodium으로 shader 넣을 수 있어요. 알죠? 여기 크롭 크리터스 map 보는 journey map, 정보용 JEI랑 JD 있고 끝이에요. 알죠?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파브리치고 대부분 Forge로 플레이하는데 익숙해서 Fabric shader 넣는 법 같은 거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다 세팅해드려서 모드를 제대로 즐길 수 있게 해드리는 거예요.